안녕하세요. 빗물누수연구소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방수재 관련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옥상 방수재 종류는 크게 도막 방수, 시트 방수, 그리고 칼라강판 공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도막 방수는 액체 상태의 방수재를 옥상 바닥에 칠하여 방수층을 형성하는 방식이고, 시트 방수는 방수 시트를 바닥에 붙여 방수하는 방법입니다. 칼라강판 공법은 칼라강판을 옥상에 덮어 씌워 방수하는 방식입니다. 각 공법마다 장단점과 시공 방법이 다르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건물 상태와 예산에 맞는 방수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막 방수에 대해 종류에 대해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우레탄 방수입니다. 가장 흔히 사용되는 도막 방수 방식으로 탄성이 뛰어나고 균열에 강하며 시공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외선에 약하고 주기적인 유지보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폭시 방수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물질에 강하며 매끄러운 마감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레탄 방수에 비해 시공 비용이 높고 온도 변화에 민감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기질 방수입니다. 친환경적이며 수명이 길고 다양한 색상으로 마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공 난이도가 높고 균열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도막 방수가 존재하며 기타 도막 방수로는 아크릴 방수, 고무 아스팔트 방수 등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각각의 특징과 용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트 방수의 종류에 대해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아스팔트 싱글입니다. 역청제를 주성분으로 하는 시트를 사용하여 방수하는 방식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시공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구성이 약하고 접착 시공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피브이씨 시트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성능이 우수하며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공 비용이 높고 자외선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티포시트입니다. 친환경적이며 내구성과 내후성이 우수하고 자외선에도 강합니다. 하지만 시공 비용이 높고 접착 시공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칼라강판 공법이 있습니다. 장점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수명이 길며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누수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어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단점은 초기 시공 비용이 높고 건물 구조에 따라 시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이사항을 어느 정도 정리해서 알려드리면, 옥상 방수 공법은 신축 건물이나 보수 공사에 따라 적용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옥상 방수 시공 시에는 누수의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방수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옥상 방수 전문가와 상담하여 건물 상태와 예산에 맞는 방수 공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수 시공 후에는 정기적인 유지보수를 통해 방수 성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